저그 투프로 어디 보자. 일단은 hatchery 짓고요. 모험 바로 그냥 two hatchery 꽂아버리고, 이번 판은 좀 잘 째는 요령을 보여드리죠. 여기까지 정찰도 안 오네. 더 좋네요. hatchery를 어마무시하게 올릴 수가 있다는 점, 혹시 모를 상황 대비해서 크립만 하나 올리고요. 죽다 살았네. 일단 투저그예요. 저 친구들보다 물량을 더 잘 뽑아내는 방식으로 가볼게요. 근데 지금 상대편 플토가 저한테 오네요. 세 마리인데 입구는 그냥 건들지 말고 소규모의 병력들로만 싸워주고, 더 올라나? 무식하게 hatchery만 올립시다. 이런 데는 help를 안 가고 있네요. 저글링 조금 뽑을게요. 버티면 그만인지라 취소해주고, 아, 귀찮게 하네. 아쉬운 건 못 막았다는 점, 아, 못 뚫었다는 점. 일단 히드라 tech를 이제는 타야 돼요. 업그레이드, evolution chamber 두 개, hatchery. Overlord 씨 도망간다. 자, 일꾼을 잘 찍어주고 가스를 그냥 미리 넣고요. 사거리까지 찍어주고 두 개 더 추가 건설. 조금 딱해요. 저런 식으로 돌아, 열심히 돌아다니는데 실속이 없잖아요. 근데 원래 저렇게 해야죠. 플토는. Hatchery, 저그 차이를 만들기 위해서 확실한 hatchery 개수를 늘려줄게요. 잠깐만, 저길 먼저 가네. 동선이 뭔데? 바로바로 help도 가지고 적당히 막아주었죠. 이제 물량 차이가 확실하게 날 텐데 프로토스 부시러 갑시다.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힘들 거예요. 럴커까지 나왔고요. 백업이 오겠죠? 그걸 럴커로 막아주면 되고. 이씨, 뭐야, 럴커인 줄 알았네. 다크 소리가 나는데? 아, 우리 편이군요. 아, 이거 굳이 정면으로 뚫으려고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overlord 좀 커팅해주고 위쪽으로 뚫을 거예요. 넥서스만 뿌기면 되니까. 자, 한 부대 overlord만 잘 커팅해주면서 위쪽으로 갈 거예요. 역시나 정면으로 뚫을 필요가 없었죠? 포토만 잘 부셔주고 자연스럽게 끝나는 그림. 하이브 올려주죠, 그냥. 쓱 다 치워주고 저리 늘려주고 여기 overlord 빨리 보내줍시다. 이거 그냥 아유, 제거하고 이거 히드라들 갖다 버릴 거예요. 왜냐하면 가디언으로, 아니다, 뮤탈, 뮤탈로 개체수 좀 많이 줄여주고 뮤탈 뚝 날리기를 해야 되니까 Defiler mound 두 개 올려줄게요. 자, 빨간색을 먼저 뮤탈로 뚝 날려주죠. 한 네 부대가량만 있으면 되긴 하는데 나머지는 방어용 히드라. 아이씨, 내가 먼저 당했네. 이거는 근데 잡아주긴 해야 돼서 아주 좋았어요. 조금이지만 타이밍이 좋았네요. 가디언까지 나오는데 어떡하지? 좀 더 모아서 가보도록 하죠. 대충 훑어봐주고 Devourer가 나왔네. 너도 일단 부심당해. Devourer 정도야 뭐. Great Spire랑 Spire까지만 부실까? 그냥 빠질게요. 이거 가스 독 좀 없애고 네 부대가량 Devourer 가스 없어졌죠? Defiler 미리 보내놔주고 대비가 허술하네요. 컷.
이쪽에 아까 뮤탈한테 당한 가스 좀 복구 대충 해놓고 다섯 시 입구 열 거예요. 총 공격. 뮤탈이랑 막 오고 있는데 럴커만 제거해주면은 뚜껑 열리니까. 자, 후속 히드라 부대 그냥 공격해도 될 것 같아. Defiler 왜 이렇게 안 나와? 여기에서 Defiler로 시간을 끌어주죠. 이렇게 막 뿌려놓고요. 아, 공격, 공격이 그래도 안 되네, 잘. 터널도 뚫어야 되겠구만. 공허의 방어로 업그레이드 좀 해놔주고. 돈이 없네요. 잠깐 Defiler 어디 갔어요? 대충 이걸로 시간 끌어야 되겠다. 못 들었다는 게 조금 슬프네. 근데 웃긴 게 여기 살아있어요. 음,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놔야 되겠다. 플토부터 정리를 해놔야겠다. 그냥 일꾼 한 부대만 더 뽑고요. 뭔데?
이렇게 왜 그래? Devourer 몇 마리 섞고 점사 좀 시켜놓읍시다. 이쪽에 Devourer 보내놔주고. Defiler 어디 갔어? 아, Defiler 잡은 거야 설마? 똥가루 좀 골고루 묻혀놓고요. 결국은 풀톤 나갔어요. 여기만 잘 커버 쳐주면 되지 않을까? 아이씨, 이제 게임 시작된 지 오래됐는데 뭐 옵저버 좀 뽑지. 일단 여기 대기 좀 해주고요. 럴커가 뽑혀 있네요. 커널, 커널을 아까 만들어 놓지 않았나? 없네요, 커널이. 이제 자원적으로 여유가 됐으니까 여기다 홀드 잠시 박아놔주고 뭔가가 와요. 잠깐만, 잠깐만. 파일을 다 빼왔네. 저 정도야 뭐 가뿐하게 막아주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지종. 아, 조금밖에 못 때렸네. 아이씨, 커널 또 뿌겠네. 다시 커널 좀 장전해 줄게요. 아, 이 빨간색은 엄청 못 뚫네. lurker 없잖아 이제. 공격을 갑시다. 이런 옆구리도 같이. 아, 나 내 overlord 자꾸 됩니다. 터널을 왜 이렇게 건설이 안 되는 거야? 네, 결국엔 뚫렸어요. 지지.